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녹색 베란다입니다. 오늘도 저의 녹색 베란다를 찾아주신 여러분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삽목하기 어려워하시는 분들, 뿌리를 내리기 위하여 관리를 해야 되는데 물 주기가 조금 어, 번거롭고 힘들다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요? 그분들 보시라고 영상 한번 다시 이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다시가 아니죠. 어, 뿌리 내린 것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거죠. 어, 보실까요? 어, 십일 일 됐습니다. 이 영상 보신 분들 어, 아실까요? 십일 일 됐는데 뿌리가 내렸습니다. 자, 보세요. 그때 그 당시 아이들이 잎순이 많이 말로 빼뜨려졌죠? 이렇게 해서 음, 티비 옆에다가 놨는데 뿌리가 보세요. 얘들은 지금 어, 자리 잡고 있고요. 어, 고르지는 않지만 뿌리가 어, 제법 내려줬답니다. 자, 요런 아이도 있고요. 자, 보실까요? 자, 뿌리가 지금 내린 아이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어, 이 주 되면은 거의 다 뿌리가 내린다고 봐야겠죠. 이 아이들은 지금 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관리를 해서 여러분들 삽목하시기 힘든, 힘드시고 번거롭고 삽목을 해도 뿌리가 잘 안 내리고 어, 아마 그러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뿌리가 잘라졌네. 자, 보실까요? 이렇게 조금씩 자리 잡았죠? 요럴 때, 어, 흙에다가 옮겨 심어도 아무 일 없어요. 자, 보실까요? 이렇게 뿌리가, 음, 일찍 내린 아이들은 뿌리가 내렸답니다. 자, 요런 아이들을 오늘, 어, 심어 볼게요. 너무 뿌리가 길게 내리면은 조금 그래요. 심기도 그렇고 요 선이 가장, 어, 적합하죠. 자리 잡았습니다. 한번 얘들을 심어 볼게요. 자, 이렇게 땅에다가 바닥에다가 다 내려놓고요. 사실 저는 이거 필요 없어요. 저는 얘들 필요 없습니다. 아주 일스럽고요. 아, 정말 필요 없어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하면은 뿌리가 잘 내리고 하니까 여러분들 보여드리기 위하여 제가 이렇게 한 부분이죠. 자, 아이고만이나.
위에서 성질 급하게 위에 물이 닿으니까 또 위에서도 내려줬는데요. 자, 보세요. 이렇죠. 음, 아무튼 오늘은요, 이렇게, 어, 이렇게 요런 선에서, 어, 심어주면은 아무 하자 없어요. 저는 오늘 얘들을 별도로 다른 화분에 옮기지 않고, 어, 빈 공간을 이용해서 심어 볼게요. 여러분들 보여드리기 위하여 이렇게 한 거죠. 자, 얼마나 쉬운지 모릅니다. 이 방법이 성격 급하시고 뿌리 내리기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 이런 방법으로 하시면은 딱 좋아요. 이거 보세요. 내리죠. 지금 내리기 시작합니다. 음. 네. 이렇게 내리고 있죠. 자, 이렇게 내려줍니다. 이렇게 내려줍니다. 그쵸? 이런 애들을, 어, 심기로 할게요. 이렇게. 아무튼요, 어, 물꽂이가 가장 빠릅니다. 이거 뭐 어려울 것도 하나도 없어요. 뭐 치킨타월 몇 장만 있으면은, 어, 이렇게 해주면 되니까요. 자, 이렇게 놓고, 자, 얘들 심기 전에, 얘들 심기 전에요. 얘들 심기 전에, 어, 야이 보여드릴게요. 어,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제가 삽목을 해서 겨울 삽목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 다 겨울 삽목이에요. 어, 요런 아이들 보세요. 지난번에 얘들 옮겨 심었을 때, 어, 잎순이 아주 고개를 땅에다 쳐박고 대성통곡을 하고 있었죠. 그런데 지금은 많이 회복됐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음, 여기 이 아이들을 심기 위하여 제가 자, 간단한 방법, 이 방법만, 방법만 아시면은 요 방법만, 어, 아시고 이거 보시고 이 영상 보시고 기억만 해 두셨다가 이런 방법이 있구나 하시고 한번 실천해 보세요. 아주 쉽답니다. 어, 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이런 말씀을 드리면은 아유 왜 또 구독 누르라고 또 강요하지? 아마 그렇게 말, 생각하시는 부분도 계실 것 같아서, 어, 제가, 어, 그런 말씀을 잘 안 드리는데, 어, 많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을 하시고, 어, 보시면은 아주, 어, 그때그때 그 보실 수가 있겠죠. 하지만 저는, 어, 구독을 눌러라, 뭐 좋아요를 눌러라, 어, 그렇게, 어, 음, 말씀을 안 드리고 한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고 그래 괜찮으네 볼만하네 하신 분들은 구독해 주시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다 아시고 해주시는 부분이니까 저는 그런 거를 말씀을 잘 안 드리는데 아마 어, 답답해 하시고 아마 그러신 분들은 웬만하면은 구독 어, 누르시, 아니, 하시고 구독 누르시고 어, 영상 어, 제가 영상 올릴 때 그때 어, 바로바로 영상 뜨니까 놓치지 않고 보실 수가 있죠. 그 말씀을 드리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여기는 목기린에 접목을 해서 심었죠. 어, 이제 저는 어, 별도로 화분을 선택해서 심기가 아주 불편합니다. 왜냐면은요, 안 그렇습니까? 화분이 많아요. 군자난에 무어에 아주 번거롭습니다. 화분이. 그래서 음, 그냥 이런 빈 공간을 이용해서 심는답니다. 그래도 아무 일 없어요. 저는 얘를 키우기 위하여 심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 어, 이렇게 하시면 어떨까, 어떠냐, 이제 어떻겠습니까 하시는 그런 음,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간단하게 하세요. 간단하게. 어, 제일 쉬운 것이 가재발 키우면서 가장 편하고 음, 간단한 방법은 물삽목, 물삽목해서 뿌리 내림이고 하고 간단하게 뿌리를 내리면은 이렇게 심어준다는 거 아주 흥미롭고 어, 쉽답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쉽게 생각하세요. 아주 좋은 방법이죠. 너무 길게 뿌리 내리려고 하지 마세요. 얘는 희귀종인데요. 아우, 저 얘 뿌리 안 내릴 줄 알았더니 그래도 뿌리가 이렇게 내려줬어요. 아주 기특합니다. 가만히 있어봐. 얘는 얘가 백충반인데요. 얘는 따로 여기다가 심어야겠어요. 쟤는 어, 빨강인데요. 얘는 귀한 아이 신품종입니다. 어, 여기다가 살짝만 이렇게 덮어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관리하시고 어, 화분이 어, 많으신 분들은 이런 방법도 있고 어, 아주 좋아요. 물을 일부러 뭐 주려고 뭐 애타하실 것도 없고요. 아주 좋답니다. 어, 뿌리를 길게 내려서 어, 심으려고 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조금씩 내리면은 어, 그때 심어주세요. 그러면 뿌리도 덜 다치고 아주 좋답니다. 무슨 소린지 아시겠죠? 자, 이제 저는 이렇게 심었다가 얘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키우기 위하여 이렇게 해놓은 게 아니고 여러분들 보시라고요. 자, 이렇게 했으면은 이렇게 살짝 살짝만 흙으로 덮어주세요. 자, 어, 산야초가 있어서 저는 여기 산야초를 살짝, 어, 배합을 했는데요. 산야초가 없으실 경우에는 그냥 심어도 돼요. 별나게 안 하셔도 됩니다. 요즘에는요, 어, 별나게 안 춥죠? 따끈따끈해요. 베란다는 봄날이죠. 여러분들 댁에도 아마 그러실 것 같습니다. 만약에 베란다가, 어, 그늘진 그런 베란다를, 어, 베란다에서 꽃을 키우신다면은 거실에다 놓고 관리하세요. 아무 일 없습니다. 꽃 피는 계절 아니고 거실에다 놓고 하시면 딱 좋아요. 자, 어, 지금은요, 이렇게, 음, 어린 뿌리 내렸을 적에는 여기에다가, 어, 빨리 크라고 뭐 영양제 같은 거 그런 거 여기다 배합시키지 마세요. 안 좋습니다. 그냥 순수, 어, 거름기 없는 흙도 괜찮은데 분갈이 용토라면은 적합하겠지요. 너 조용히라. 존말할 때 너 진짜 쫓아가면 엄마한테 혼난다. 이 녀석 아주 그냥, 어? 약점을 이용하고 너 진짜, 어? 너 진짜 그러는 거 아니다. 너 영상 끝나면, 어, 혼난다. 저 구독자님들한테 혼난다, 이 녀석아. 자, 웃기는 놈이야 진짜. 아우, 저 녀석 진짜 큰일 났다니까 진짜. 조용해라. 존말할 때 엄마 쫓아가면 혼난다. 제가 한 손에 폰을 들었습니다. 좀 부적절한 부분이 있어도 보시는 분들, 어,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이렇게 쉬운 방법으로 하세요. 어, 별나게, 어, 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쉽게 일석이조 아닙니까? 이렇게 하시면은 일석이조겠지요. 조금만 덮어주세요. 흙은 가볍게 살짝 조금만 덮어주시고 꾹꾹 누르지 않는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너 진짜 왜 그래? 이 녀석이 진짜, 어? 엄마 이거 지금 영상 하는데 조용히 있어. 조용히. 응? 그냥 이렇게 가지고 그냥. 야, 와서 먹어. 이거 먹고 조용히 해. 치사한 놈아. 아우, 저 꼬맹이가요 아주 약어 빠졌어요. 저 영상 찍으면은 그 시간을 이용을 해서 먹을 거 달라고 한답니다. 자, 보실까요? 음, 제가 여기에, 어, 습기가 약간만 있었죠? 습기가 약간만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아주 더 이상 쉬운 방법은 없습니다.
요 삽목이라는 게요, 아주 재밌습니다. 뿌리 희뜩희뜩 내리잖아요. 그러면은요 아주 신기하고 재밌습니다. 쓰레기통에 들어갈 거 또 이렇게 또 살리니까 또 좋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관리해 주세요. 이렇게 위에 흙이 약간 건조됐다 하면은 분무해 주시고, 그렇게 해서 어, 거실이 참, 어, 베란다가 어, 그늘졌다 하시면 거실에다 놓고 관리를 하시면 좋겠고요. 또 아니면은 베란다가 따끈따끈하다 하면은 더욱 좋겠죠. 자, 지난번에 어, 며칠 전에 제가 삽목해서 어, 얘 겨울에 심은 겁니다. 삽목해서 이렇게 심었는데요. 지금은 어떤가요? 많이 좋아졌죠? 자, 이런 아이들한테도 이렇게 키우는 방법, 어, 키우는 재미가 아주 다양합니다. 자, 여기 아까 제가 여기에다가 식이종 하나 심어 주었죠? 자, 얘들도요, 어, 겨울에 삽목한 아이들인데 다 뿌리 내렸어요. 다. 어, 지금은 한낮이니까 베란다에 어, 햇볕이 반사됐죠? 자, 이렇게 관리를 해주세요. 아주 어, 이 방법이 어, 아주 어, 좋습니다. 화분이 넓으니까 저는 이런 방법으로 하고요. 화분 개체수 늘리면은 아주 여름에도 그렇고 힘듭니다. 어, 이렇게 목기린에 접목을 해서 위에는 또 이렇게 키우고요. 이렇게 또 새순이 이렇게 나오죠. 어, 예쁜 꽃입니다. 예쁜 꽃이고, 또 이렇게 해서 여기에 삽목을 해서 또 여기에 또 어, 풍성하게 키워보고 하는 방법도 어, 좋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해봤답니다. 자, 여러분 삽목하시기 힘드시고 뿌리 내리기 힘드시고 하신 분들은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아주 딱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어, 해봤는데 괜찮죠? 자, 오늘도요 저와 함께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요. 무조건 무조건 건강하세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자, 인사 감사합니다. 그렇게 인사해야 돼. 알았지, 꼬맹? 인사 감사합니다. 가자, 얼른 빨리 가자. 얼른 가, 얼른 까불지 말고.